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어, 연습장에서 하면 안 되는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많은 참고가 되면 좋겠습니다. 아, 첫째는 목표 없이 연습하지 말기 바랍니다. 아, 연습장으로 이제 가면서 어, 연습 목표를 정하고 갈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물망을 맞추겠다, 또 오십 미터 표시까지 공을 치겠다. 어, 어떤 그 목표든지 간에 확실히 연습을 어, 하기 위해서는 목표를 정해야만 합니다. 어, 필드에서 가면 이제 긴장을 합니다. 그런데 연습장은 이제 긴장을 하지 않고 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예, 마찬가지도, 마찬가지로 연습장에서도 긴장을 하고, 어, 집중을 해서 실전과 같이 연습을 해야만, 어, 연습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어, 목표 없이 대충대충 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힘껏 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힘껏 치지 말라고 얘기하면 연습장에서나 힘껏 쳐봐야지 언제 쳐보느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만, 어, 연습장에서는 항상, 어, 힘껏, 어, 치면 좋지 않습니다. 연습장에서는 이제 그 템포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템포라고 하는 것은, 어, 샷의 전체 걸리는 시간을 얘기합니다. 아, 그런데 샷의 크기가 달라도 템포는 같아야만 합니다. 아, 우리가 그 짧은 숏아이언을 칠 때는 좀 느리게 치는 것 같고, 또 긴 드라이버를 칠 때는, 어, 좀 빨리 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빠-, 드라이버는 움직이는 그 스윙, 어, 거리가 좀 멀기 때문에, 길기 때문에, 스윙 아크가 크기 때문에 좀 빨리 휘둘러지는 것처럼 느껴지고, 어, 숏아이언은 이제 스윙 아크가 작기 때문에 빨리 천천히 휘둘러진다 그런 느낌이 들 뿐이지 전체 걸리는 시간은 똑같습니다. 아, 그래서 백 퍼센트 힘으로 이렇게 마음껏 치다가는 이, 이 하프 스윙의 템포를 맞추기가 참 어렵습니다. 템포 연습을 잘 하려면 세게 치는 연습을 하면 이제 안 됩니다. 다양한 크기의 샷을 하면서 템포감을, 어, 익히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어, 항상 세게 치는 연습을 하지 말라, 그렇게 세게만 치지 말라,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 세 번째는 드라이버만 치지 이제 말아야 합니다. 어, 특, 어, 특히 그 비기너들은, 어, 드라이버가 중요하기 때문에 또 드라이버를 잘, 어, 치기가 어렵기 때문에 계속해서 드라이버만 연습을 이제 합니다. 그러나 실력이 좀씩 늘면, 아, 이제는 그 숏게임이, 예, 대단히 중요해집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하자면, 어, 짧은 채를 많이 연습을 하면 할수록 샷이 그 단단해집니다. 짧은 웨지 연습을 많이 할 것을 권합니다. 어, 채가 짧으면 오히려 헤드업 하기가 쉽고 또 정확히, 예, 치기가 좀 이제 어렵습니다. 어, 짧은 채를 많이 연습을 하면, 어, 더 그 실력이 빨리 향상된다, 그런 점을 꼭, 어, 유념하기 바랍니다. 짧은 웨지를 가지고 여러 탄도의 공을 치는 연습을 많이 하면 좋습니다. 아, 굴리고 띄우는 연습도 하고 또 삼십 미터, 오십 미터 이렇게 거리를 바꿔가면서 연습을 해보는 것입니다. 아, 골프는 이제 일관성 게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만 실제 필드에서는, 어, 어, 이 적응성이 더, 어, 스코어를 내는 데는 더 중요합니다.
어, 상황에 맞게 샷을 잘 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아, 다, 그래서 다양한 연습을 어, 해보라, 그런 말을 이제 한 것입니다. 연습장에서는 어, 드라이버만 너무 어, 죽자사자 이렇게 휘두르지 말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쉬지 않고 계속 어, 치, 치면 아주 곤란합니다. 어, 요즘 그 연습장은 시간제로 운영하는 것이 많습니다. 시간제로 하기 때문에 어, 쉬지 않고 계속 치게 됩니다. 어, 이렇게 그 쉬지 않고 연습을 하다 보면 어, 스윙이 망가지기가 쉽습니다. 스윙이 빨라지게 됩니다. 어, 적당히 그 빈스윙도 하고 또 타석에서 물러나서 다시 그 정렬을 하는 그런 연습도 어, 해야만 합니다. 어, pre-shot 루틴을 저 잘 익혀야 한다는 말입니다. 좀 치다가 타석에서 벗어나 혹시 그 커피 한 잔 마시고 다시 치려고 하면 공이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 사이에 공 위치나 공과의 거리 또 셋업 자세가 변했기 때문에 공이 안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주 그 타석에 들락날락 하면서 연습을 해야만 이 정렬하는 것, 어, 공과의 거리, 공의 위치 이런 것을 다, 어, 잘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아, 쉴 새 없이 공을 계속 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동일한 거리를 한 개 클럽으로 치지 말기 바랍니다. 예를 들자면 이제 백사십 미터 거리를 어, 팔 번으로만 계속 치는 그 연습도 좋지 않고 또 백십 미터를 피칭으로만 치는 연습도 좋지 않습니다. 어, 백십 미터 거리를 칠 번으로도 치고 또 오 번으로도 치고 하는, 어, 같은 거리를, 어, 클럽을 바꿔가면서, 어, 치는 연습을 하면, 어, 대단히 실력이 빨리 향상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필드에서는 라이에 따라서 다 치지 못할 때가 있고 또, 어, 또, 어, 치기가 고약한 그런 상황이 이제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럴 때, 어, 오 번으로 이렇게 좀, 어, 줄여서 작은 샷을 할 수도 있고, 어, 그런 응용을 해서 이제 샷을 하기 위해서는, 어, 동일한 거리를 여러 개의 클럽으로, 어, 샷을 하는 연습을 많이 하면 더 그, 어, 스코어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그 백 퍼센트 힘껏, 어, 연습을 할 때 치라, 이렇게, 에, 그 치는 것이 좋지 않다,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또 그 좀 그 작게 스윙을 해서 공을 좀 굴리는, 그 많이 굴려서 치는 타법이나 또 높게 쳐서 멀리 그 보내는 그런 샷 연습도, 어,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수준이 높아지면서, 어, 스핀량을 조절을 해서, 어, 연습을 하는, 어, 그런, 어, 스-, 스핀 컨트롤 연습도 해보면 하면, 어, 어, 스코어를 낮추는데 아주 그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거리를 여러 개 클럽을 바꿔가면서 치는 연습을 자주, 어, 하기 바랍니다.
어, 다음은 똑바로 치는 연습만 하면 곤란합니다. 연습장에서 한 방향으로 스트레이트 공만 계속 치려고 하는 것은 아주 그 비효율적인 연습 방법입니다. 어, 오른쪽으로 휘거나 또 왼쪽으로 이렇게 도는 어, 그런 구질도 연습을 많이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어, 필드에서 자기가 정말 그 어떤 구질을 치고 싶을 때는 어, 자신 있게 칠 수 있어야 합니다. 아, 또 한 방향, 그 위험한 방향으로 절대 보내, 어, 보내지 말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어, 그 지점으로 보내, 보내지 않을, 어, 그런 구질을 치지 않을 어, 자신이 있어야만 어, 스코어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항상 그 스트레이트 볼만 치려고 연습을 하지 말기 바랍니다. 어, 다음은 어, 남에게 그 참견을 하면 좋지 않습니다. 연습장에 가면 이제 소속 프로 외 레슨 어, 금지라는 팻말이 이제 걸려 있습니다. 아, 이 말은 이제 프로들만 남을 가르쳐라 이런, 어, 이런 말입니다. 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잘난 체 하는 사람은 출입을 하지 마라, 아, 이런 말을 어, 그렇게 쓴 것입니다. 어느 연습장을 가든 꼭 그, 그런 참견을 좋아하는 사람이 몇 명 있을, 있습니다. 골프도 잘 치고 또 어, 스윙폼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에, 다른 사람들이 에, 어, 좋게 그 평가를 해준 편입니다. 그러나 어, 버릇이 들어서 누가 청하지도 않은데도 참견을 어, 자꾸 해대는 에, 그런 사람은 정말 그 꼴불, 꼴불견입니다. 이렇게 치는 거다. 아, 그러면 안 된다. 아, 이것이 절대 지켜야 하는 절대 원칙이다. 막 이런 식으로 자기식으로 어, 얘기를 합니다. 아, 아, 그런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죄악에 가깝다. 아니면 어, 좀 그 정신병에 가깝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그 자기 그 스윙에 있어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 장점을 살리면서 저 좋지 않는 단점을 하나씩 고쳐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남이 그 스윙하는데 함부로 참견을 이제 하거나 또 훈수를 두는 것은 아주 좋지 않다. 또 본인에게도 좋지 않고 어, 주위 다른 사람에게도 이제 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연습장에서는 함부로 남에게 그 훈수를 어, 들지 말아야 합니다. 훈수를 들게 되면 어, 그것이 이제 버릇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주위 사람들이 정말 그 짜증스럽습니다. 어, 연습장은 연습을 하러 가는 곳이다. 또 참견하거나 나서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습장에 가서는 어, 절대 그 남을 참견할 필요가 없고 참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어, 프로들이나 고수들은 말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함부로 남의 스윙을 평가하지도 않고 또 함부로 참견하지 어, 않습니다. 아, 여러분도 어, 연습장에서 더 그 효율적으로 연습을 하고 어, 남을 방해하지 않으려면 어, 남에게 그 참견하는 버릇을 어, 지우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어, 연습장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하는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연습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해서 더 실력을 빨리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